오늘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지입니다. 약 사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 일부 협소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건물이 매우 큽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에 방문했습니다. 기존의 하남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린벨트로 묶인 지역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배드타운으로 자리 잡았던 하남시가 지금은 백팔십 도로 바뀌었습니다. 현재는 미사 강변도시, 위례, 감일지구 등 대규모 택지 개발로 인해서 다양한 투자가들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많이 탈바꿈되었죠. 이런 가치가 높은 지역에 오늘 우리 경매 물건이 소재해 있습니다. 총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삼십일 평에 건물 면적 사십사 평을 전부 소유하는 도로변 꼬마 빌딩이 현재 경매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서울의 접근성이 우량한 하남시의 도로변을 접한 이 층 꼬마 빌딩, 생각만 해도 비싸겠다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상식을 벗어난 금액, 빌라 한 채 정도 살 수 있는 금액 약 삼억대에 이 도로변에 붙은 이 층 꼬마 빌딩을 전부 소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보다 자세한 사항은 대장옥션을 보면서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해 있으며 토지 면적 삼십일 점 칠육 평에 건물 면적은 사십사 평으로 토지 및 건물을 일괄적으로 매각합니다. 감정가 오억 삼천만 원부터 출발하여 현재 삼십 퍼센트 저감된 삼억 칠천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 중에 있죠. 현재 경매 물건의 토지의 감정가액은 약 오억 원대로 현재 진행되는 경매 최저가 삼억 칠천만 원은 토지의 감정가액도 못 미치는 금액입니다. 현 건물의 현황은 열여덟 평씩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테리어 업체가 전체적으로 사용 중에 있죠. 그 외 권리분석 사항은 이천십팔 년도 공일월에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낙찰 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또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없어 인수되는 보증금도 없는 깨끗한 경매 물건이죠. 그의 입지의 현황은 지하철 오 호선 하남시청역이 반경 오백 미터 안에 소재해 있으며 하남 아이씨까지 근접되어 있어 교통의 편의성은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하남시청, 홈플러스, 주민센터 등의 구성으로 지속적인 임대 수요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하남시청역이 근접되어 있어서 이렇게 상가주택 등이 혼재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노후 건물을 부시고 신축 및 리모델링하는 현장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남시의 경우 서울의 접근성은 상당히 우량합니다.
강남까지는 약 한 시간이면 접근할 수 있으며 그 외 강동, 천호, 잠실까지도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즉, 타 수도권 지역보다는 서울로 접근할 수 있는 우량한 접근성을 가지고 있는 게 하남시죠. 또한 하남시의 잠재성을 주목해야 되는 것이 바로 급격하게 변하는 인구의 변화 추이입니다. 하남시의 인구는 이천십사 년도 이후부터 급격하게 인구 추이가 상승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로 인해 오 년 새 인구의 숫자는 약 두 배 이상 상승된 추세이죠. 여기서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인구 상승률과 땅값 상승률은 비례함으로 앞으로 하남시는 미래적 가치를 충분히 품고 있다고 보셔야 합니다. 이런 지역에 토지와 건물을 전부 사는데 얼마? 빌라 한 채 값밖에 안 됩니다. 삼억 원대에 매입할 수 있는 것은 상당히 호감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을 통해 수도권의 우량한 건물을 소유할 수 있는 건물주가 될 수 있는 영상이니까 끝까지 필수적으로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지입니다. 약 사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 일부 협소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건물이 매우 큽니다. 간단하게 한번 건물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해당 건물이 좀 커 보이는 이유는 해당 토지가 정방향 토지가 아닌 삼각형 모양의 토지를 가지고 있기에 폭은 넓지만 전면부가 상당히 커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도로 부분과 보다 많은 부분이 접하고 있기에 협소 토지지만 매력적으로 보이지는 물건입니다. 그 외 현 건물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사용 승인되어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이 지난 경매 물건입니다. 즉, 낙찰 후 일부 수리 및 보수 비용을 충분히 감안하셔야 되죠. 현재는 건물 전부가 인테리어 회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도로폭은 여기 보시다시피 약 육 미터 이상을 확보하고 있어서 교통의 편의성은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도로폭은 우량하죠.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이제 복지센터도 바로 근접되어 있어서 어, 유동인구는 우량한 편에 속합니다. 지금 사람이 많이 걸어 다니더라고요. 아침 일찍인데. 주차장은 역시나 오늘도 없습니다. 건축법이 완화되었을 때 지어진 건물이라 주차장은 없습니다. 근데 전면부에 이렇게 보시면 약 차 두 대 정도는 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은 상가로 활용하는 것처럼 샤시가 잘 되어 있는데 이 층 부분부터는 사실상 어, 일부 수리 및 보수를 감안해야 할 정도로 노후된 이력이 보여집니다. 현 건물은 조립식 건물로 건축된 이 층짜리 건물입니다. 이런 건물의 경우 어, 장점의 경우는 어, 공사기간이 상당히 협소합니다. 그리고 일반 건축 대비 오십 퍼센트 절감된 효과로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단점도 있겠죠. 어, 방음에 취약하며 단열에 대한 문제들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건축 자재를 무엇을 썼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로 와보시면 어, 여기까지 전면부가 우리 거고요.
여기 보시면 고양이 있죠? 고양이가 울고 있어요. 어. 안녕 고양아. 아이고, 안에 개조심도 써져 있는 거 보니까 고양이랑 개랑 안에 내부가 있는 것 같아요. 키우시는 것 같습니다. 고양이랑 강아지가 같이 어울려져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옆에 보시면 그 하남상사 여기 있죠. 어, 여기 하남상사가 있는데 여기도 우리 경매 물건이에요. 약 네 평 정도가 되는데 어, 제시외로 나왔습니다. 매각에는 전부 포함됐어요. 그래서 운영하는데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까지 우리 필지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계단이 있어요. 철제 계단이. 여기 창고로 쓰시네. 이쪽은. 이쪽은 창고로 쓰시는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보시면 철제 계단이 있어서 여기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진입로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음, 이쪽 반대편에 보면 이렇게 조립식 가건물로 해서 건물이 지어져 있네요. 창고로 쓰십니다. 보니까 하남상사라고 되어 있는 곳은. 폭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넓지 않아요. 세장형으로 삼각형 모양 토지라고 해서 어, 이 건물의 폭은 상당히 협소합니다. 대신 전면부가 길어서 어, 우량한 가시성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 형태는 지금 철제로 해서 임시로 만들어 놓은 가건물입니다. 내부는 창고로 지금 활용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뒤로 와서 보니까. 근데 건물 자체가 노후돼서 수리비 꼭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인테리어 회사는 현재 소유자 직계 가족분이 직접 임대차를 진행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대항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층과 일 층, 단 이 층으로 구성된 건물이다. 그리고 고양이가 날 보고 있다. 어, 그죠? 고양이가 있는데 가까이 가면 고양이가 눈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눈이 한쪽밖에 안 떠져 있는 거서 눈이 좀 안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 음, 고양이가 있고 화분들도 많고 어, 전면부에 주차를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주차를 좀 막으려고 화분을 갖다 놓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음, 경작행위는 안, 안 돼 있는 걸로 보여져요. 작은 앞에 텃밭도 있다. 여기 작은 텃밭 보이시죠? 건물 앞에 작은 텃밭이 있어. 어, 내 회사를 운영하면서 상부층에 직접 거주를 하고 텃밭까지 기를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 매우 우량하죠? 뭐 최고입니다. 제가 아까 임차인분을 잠깐 만났는데 어, 현 소유자분과 약간 지인이나 인맥으로 보이시는데 어, 물어보니까 어, 가래요. 어, 불편해 하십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가야죠. 거기서 뭐 붙잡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어, 물어보니까 뭐 소유자는 아닌데 아마 경매가 취하될 수 있다. 그 금액은 안 판다. 안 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어, 한마디로 어, 금액이 너무 저렴하다는 거죠. 어, 이 정도의 금액을 받을 건물은 아닌데 금액이 너무 싸졌다. 이 금액에는 아마 절대 안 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 경매 투자인들은 어, 저도 경매를 하면서 임장을 하다 보면 항상 취하시킬 거다, 음, 이거 안 나갈 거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거를 믿고 그냥 투자 안 하시는 게 아니라 투자하셔야 됩니다. 어, 사실상 그래 놓고서 취하 안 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요. 변경이 안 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 변경되면 나중에 뭐 다시 나오게 되면 다시 좋은 가격에 매입하시면 되고요. 안 나오게 되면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 경매 물건이 취하될 거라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금액이 너무 저렴하다, 이런 이야기를 같이 주시긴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니까 제 몸통만한 개가 몇, 몇 마리가 있어요. 그럼 우리 유튜브에서 보면 간혹 저보고 아이 대장님 왜 이렇게 개를 무서워해요? 막 이렇게 얘기들 하시는데 저 개 좋아합니다. 상당히 좋아해요. 저는 동물을 사랑합니다. 어, 개도 많이 길렀습니다. 음, 그래서 개를 좋아하는데 어, 임장 가다가 야산에서 한 몇 번 물릴 뻔했어요, 개한테. 예, 그래서 트라우마가 살짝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는 겁 안 먹을 테니까 많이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 덩치가 큽니다. 이거 보면 항상 내가 덩치 작은 줄 아시는데 덩치가 커요. 그렇기 때문에 개를 무서워하지 않을 테니까 어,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도 너무 걱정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경매 물건은 안에 개도 있어요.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남시청역 인근에 있는 이 층 꼬마 빌딩 경매 현장까지 직접 방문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외 현 경매 물건은 어, 도로 부분과 길게 접하고 있어서 가시성은 우량한 편에 속합니다. 그 외에 현 경매 최저가가 토지가 삼십일 평이고요. 건물이 사십사 평을 전부 사는데 빌라 한 채 값으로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이죠. 또한 현 경매 물건은 올근생 건물로서 주택의 규제를 적용받지 않습니다. 이러면 비교적 소액, 작은 정자돈으로도 수도권에서, 서울과 근접한 수도권에서 이 층 꼬마 빌딩을 전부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장점만 말씀드리지 않죠. 현 경매 물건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그 첫 번째는 조립식 건물이에요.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 현 경매 최저가에서 필수적으로 수리 및 보수 비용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협소한 토지 면적 때문에 단독적인 개발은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통상 개발하는 행위를 보면 옆에 필지와 공동 개발을 한다거나 아니면 옆에 필지를 추가로 매입하거나 매수를 통해 수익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하셔야 되죠. 자, 그럼 현 경매 물건의 베스트적인 출구 전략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하남시 인근에서 임대를 내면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분이 계신다면 현 경매 물건을 낙찰받아서 나만의 사옥으로 운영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적인 출구 전략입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없어지는 임대료가 아닌 내 토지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할 수 있고요. 나만의 사옥을 통해 사업도 영리화할 수 있으니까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하고 있지 않다, 근데 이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어, 낙찰받고 나서 일부 수리 및 리모델링을 통해 임대차 구성을 진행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어, 현재 주변은 지하철역 주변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다가구 및 다세대 등이 혼재된 지역이라 뭐 미용실, 요식업, 아니면 회사 사무실로 임대를 주셔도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니 제가 말씀드린 장단점을 충분히 확인하시고 꼭 밀도 있게 체크해 있어서 보다 안전마진을 최대한 확보된 상태에서 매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절대로 고가 낙찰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현 최저가를 바라본다거나 아니면 일 회 정도 유찰된 상태에서 안전마진을 최대한 확보된 상태에서 안전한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시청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가지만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부자, 재벌 이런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부자, 재벌이라는 사람들은 서민의 등골을 빼먹는 나쁜 사람들이다. 혹은 어, 악덕 고용주다. 직원들을 노예처럼 부리고 본인은 띵가띵가 놀면서 돈을 버는, 버는 악덕 고용주다. 뭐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이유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어, 이런 부자들은 꼭 나쁜 역할을 하죠. 그리고 서민들이 재벌들을 무찌르고 정의 구현하는 그런 극단적인 드라마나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셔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게 됩니다. 사람들이 필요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해서 사회의 질을 높여줍니다. 더 나아가 고용 문제에 대한 창출도 해결하게 되죠. 즉, 누군가에게 이로운 효과를 제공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대장티비 시청자 모든 분들도 이런 부자에 대한 선입견과 안 좋은 편견을 꼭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부자 되는 첫걸음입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그 첫걸음을 함께하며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과 보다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